안녕하세요. 그리다숲입니다. 오랜만이죠? <laughs> 잘 지내셨나요? 어, 저는 번아웃 증후군이 잠시 와서 조금 쉬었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일러스트북은 이제 곧 끝이 납니다. 아, 진짜 진짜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네, 거의 끝났어요. 어, 오늘은 나만의 그림 스타일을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안 궁금하다고요? <laughs> 네, 누군가는 궁금해 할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우선 어, 나만의 그림 스타일을 찾을 수 있을까에 대한 대답은 매우 yes입니다. 사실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아요. 다만 이제 조금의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일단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라는 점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더 나은 의견, 다른 의견 있다면 뭐든 괜찮으니까 댓글 남겨주세요. 음, 일단 나만의 스타일에 대한 기준은 뭘까요? 저는 음, 제 생각에는 누군가 나의 그림을 보고 우와, 음, 너의 그림은 특징이 있는 것 같아. 이야, 네 그림은 딱 보면 알겠다. 너는 너만의 스타일이 정확히 있는 것 같아. 라는 말을 들었을 때를 기준으로 삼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평소에는 그냥 저냥 그리다가 이제 이 이야기를 딱 들을 때 깨닫는 거죠. 아, 내가 스타일이 있었구나 하고요. 아, 그런데 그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 음, 그림 한 장으로 이야기하기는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소 스무 장 이상의 그림들이 있어야 이제 공통적인 특징을 찾는 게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그 특징이라는 게, 음, 예를 들어 토마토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토마토를 좋아하세요? 물론 토마토를 싫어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또 어떤 토마토든 다 괜찮은 사람도 있겠죠? 그 중에 어떤 분은 짭짜리 토마토, 또 어떤 분은 대추 토마토, 뭐 방울토마토, 찰토마토, 흑토마토. 아, 요즘에는 스테비아 토마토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뭐 아무튼 기타 등등이 있겠죠? 네이버에 검색해보세요. <laughs> 우리가 이제 모르는 토마토들이 어쨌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런 토마토 가운데 유난히 좋아하는, 그러니까 특정 취향의 토마토를 좋아하는 사람이 분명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나만의 특정 스타일을 만들기 위해서 일단 토마토처럼은 보여야 돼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토마토 같은? 그러니까 이 말은 그림 그리는 거를 우선 좋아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어, 좋아하는 것. 이제 좋아한다는 것은 이제 평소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그림을 꾸준히 모작도 해보고 심심할 때마다 낙서도 끄적여보고 해서 자기가 좋아하는 그림의 스타일이 손에 익게끔 해야 한다는 말이에요. 사람마다 좋아하는 것이 조금씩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비슷해도 조금씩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토마토를 좋아하다 보니까 유난히 방울토마토를 더욱더 좋아하게 된 거예요. 그러다가 익혀 먹는 게 더 좋다는 것도 알게 되고, 또 계란과 함께 조리해서 먹어보니 더 맛있다는 걸 알게 되고, 또 여기에 치즈나 시금치를 같이 먹어도 맛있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나만의 비법이 담긴 토마토 요리가 탄생하기도 하고, 뭐 그 와중에 당연히 실패도 하겠죠. 또 여기에 실패한 요리가 바탕이 되어 연구를 해보겠죠. 그럼 또 실패한 가운데서 새로운 게 나오기도 하고, 또 그게 쌓이다 보면 나만의 레시피가 될 거고, 누군가에게 맛있다 이렇게 인정받았을 때 그 요리를 떠올리면 당연히 그 요리를 만든 사람이 같이 떠올리게 되겠죠. 그러니까 나만의 스타일도 비슷한 것 같아요. 처음에는 좋아하는 그림 스타일을 따라 그려보겠죠. 그러다가 이제 좋아하는 스타일들을 조금씩 다양하게 접할 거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피카소를 좋아해서 따라 그리다가 어느 순간 또 클림트가 좋아해서 따라 그려보고, 또 고흐 그림이 좋아서 따라 그려보고, 또 이럴 수 있겠죠. 그러다가 이제 손에 익다 보면 이런저런 시도들을 해볼 거예요. 근데 사실 어, 여기서 많이 포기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시도해볼 때. 그러니까 시도를 해본다는 건 당연히 실패를 경험하는 건데, 이때 잘 못 그린다 병에 걸려버려요. 그러니까 이 병을 잘 이겨내면 괜찮은데 많은 분들이 이때 포기를 하게 되죠. 이건 사실 정답이 없어서 어, 혼자 극복하지 않으면 매번 이 병에 걸려 헤어나올 수 없게 된답니다. 그냥 이 그 시기에 상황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어색하지 않는 횟수를 늘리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일정하게 그림들이 쌓이게 되고, 그 그림들에서 공통적인 특징의 느낌을 찾게 되고, 또 부족하다 생각하는 점들은 개선도 하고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나만의 스타일이라는 이야기를 듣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좋아하는 그림들을 다양하고 즐겁게 재미있게 많이 그려보세요. 그러니까 언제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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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가가 와, 너는 너만 스타일이 분명한 것 같아. 너의 그림은 특징이 있어. 야, 누가 봐도 네 그림인지 딱 알겠다. 라는 말을 들을 때까지. 아셨죠? 어, 모두 모두 즐겁게 낙서하시고 나만의 스타일이 담긴 그림을 꼭 찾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안녕.